이 차량은 벤츠 S65라고 써있네요. 이 차량은 머플러 팁을 아마 장착을 하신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이렇게 안으로 밸런스가 안 맞게 들어가 있어서 이것 때문에 이걸 수정해 달라고 오셨는데 이거는 이미테이션으로 그냥 달아 놓은 거예요. 공간이 떠 있죠? 예. 그러니까 그냥 달아 놓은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예. 그래서 요거를 파이프를 이어서 만들어서 장착을 해달라고 오셨습니다. 아, 신기하게 달아놨네. 예, 아무튼 한번 수평을 맞춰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라인 맞춰서 파이프 배관 작업을 다시 했습니다. 이렇게 꺾어서 센터가 안 맞아요. 이게 H자 팁이 원래 그건데 직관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꺾어서 만들 수밖에 없고, 그러면서 이렇게 같이 튀어나오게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예, 다 됐습니다. 내려서 한 번 더 찍어 보겠습니다. 내려서 요 AMG가 보이게, 요게 이제 검사 때문에 이 범퍼 끝에 튀어나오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AMG 요 글자가 보이게 해달라고 하셔갖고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네, 다 됐습니다.